아, 크네. 내 거만 하네, 거의. 거의 비슷하구만. <laughs>
와! 섹시해! 섹시해!
아이, 선생님.
<laughs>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반미가 그렇게 먹고 싶으세요?
<laughs>
<laughs> 제일 맛있는 반미죠?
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요. 제일 크고 제일 맛있는 반미.
빨리 사세요?
<laughs>
들어가세요?
Dạ, cắt đồ giúp em nhé. 그 저번에
여기가 호치민에서 제일 유명한 가게인가?
제일 유명하고 제일 맛있대.
아유, 선생님.
어려워.
요겁니까? <laughs>
되게 커.
이게 그렇게 맛있는 반미예요?
보여줄까?
아, 크네. 내 거만 하네, 거의.
<laughs>
거의 비슷하구만. <laughs> 야, 너 저기 안 가봤다 그러지 않았냐?
어디?
브이비엔에?
그 낮에만 갔다 왔어.
야, 여기 바로 앞에야.
아, 그래?
어.
거기서 먹을까?
한번 들렸다 가볼까? 그래, 거기서 한 잔 먹으면서 가자.
어차피 이거 먹을 데 없어.
어.
그래. 나도 클럽.
어, 그래. Go go!
<laughs> 클럽.
아이, 선생님. 여기가 브이비엔이다. <laughs> 가보세요.
드디어. 와! 정신없어!
와우, 사람 엄청 많네.
와! 할로윈 때문에 그런 건가 봐. 할로윈.
아니, 아저씨! 여기서 안녕하세요, 아저씨! <laughs>
이쁜 아가씨!
이리 들어오세요. 요것이 브이비엔이다. 아, 댄서다. 됐어. <laughs> 됐죠?
예!
<laughs>
섹시해! 섹시해!
야, 말소리는 아예 안 들리겠어. 아니에요. 이것이 VBN이다.
우리 들어가봐요?
어?
들어가봐요?
어디가 클럽이야? 나도 클럽을 가본 적이 없어.
촌놈이야?
너보단 낫다. 너 처음이라며, 여기.
나도 처음이야. 재밌네.
재밌어요?
근데 좀 정신없어.
저 앞에 뭐가 있는데? 멋있는 게?
진짜? 외국 사람 많다.
남자 있는 쪽은 찍지 말래.
아유, 시끄럽다, 야. <laughs>
대박! 끝이야?
어.
아.
클럽 여기 또 클럽이네, 여기에.
아. 이분 언니도 많네.
이게 제일 이뻐.
됐어, 됐어. <laughs> 늦었어.
<laughs> 야, 잘 안 들린다, 야.
마이크 있으니까 들릴 거야.
이거예요? 여기에요?
해피벌 것 같아.
여기에요? 얘는 다 날라리들이에요.
아.
<laughs>
부럽다.
이제 이게 끝이거든?
잘 봤습니다.
이게 끝입니다. 이게 VBN이다.
잘 봤습니다.
<laughs> 우선 끄고 좀 놀자, 우리도.
재밌네. 나 좀 시끄러워. 어.
아이, 선생님.
아유,
아이, 고생했습니다.
나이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안 어울려, 나랑. 여기 특이한 게
아, 여기 장갑을 줘?
장갑 줘.
네, 이렇게 두 개로.
이거
커. 거의 내 거만 해.
두 배 비싸. <laughs>
조금 작아, 내 거보다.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이 요플레 음료가 참 맛있죠.
네. 그거 얼마인지 알아요?
얼마인지 난 알죠?
<laughs>
1,300원이죠?
진짜 싸다. 봐봐. 안에 진짜 많아.
조심해요. 나 여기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.
아. 누구랑? 나 안 먹어봤는데.
그럴 리가요. 잘 생각해보세요.
<laughs>
그 먹었으면 뭐 어떻게 하라고요. <laughs> 아, 맛있겠다.
이렇게 먹어. 어.
나 배고팠는데.
나도.
맛있어.
맛있어? 안에 뭐 많지. 내용물. 햄 많아.
여기가 넘버원이라고 소문나서 주소에다가 고정을 해놓을게요. 여기 한번 드셔보세요. 오시면.
어, 맞아요. 맛있지? 바삭바삭하고. 와, 봐봐, 봐봐. 이야.
아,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맛있다, 야.
와우.
이제 먹기는 많을 텐데?
응.
<laughs>
응. 다 못 먹어.
여자 혼자 다 못 먹어요.
응.
베트남 여자.
응.
맛있다, 맛있게. 뭐가 햄 종류가 엄청 많이 들어갔다, 다른 반미보다.
응. 너무 맛있다.
그냥 여행 오셔가지고, 뭐 비싼 건 한국이 더 좋으니까, 재미로다가 다니기는 괜찮은 것 같아.
아. 응.
싼 것도 먹어보고.
이런 것도 이 속만 괜찮으면은
응, 먹어보고. 응. 그리고 이 분위기. 한국에 없는 분위기.
진짜 베트남 서민 현지 분위기지.
그치? 형님들, 청바지예요, 청바지.
청바지가 뭐야?
청바지 몰라? 청춘. 청춘, 몰라?
어.
청춘은 바로 지금! 청바지!
어디서 배웠어?
와! 왜 몰라? 청바지! 그런 거.
어떤 새끼가 가르쳐줬는데?
<laughs>
자, 오늘은 그냥 들어가시죠.
피곤해?
아, 피곤하진 않은데? 뭐 다 했잖아요. <laughs> 마!
<laughs> 알았어!
다 했대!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
만나요.